생사 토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의 주요 이슈를 깊이 있게 토론하여 해결책을 알아보는 시간 존스TV의 생사 토론입니다. 저는 진행자 이원숭이라고 합니다.
10cm.
오늘의 토론 주제는 판사의 양심 과연 믿을만 한가? 입니다. 먼저 이제국의 황제이신 김존스 황제님께 토론 시작 전 충성의 다짐 시간입니다.
전체 기립!
영광스럽게 이 자리를 직접 참석하셔서 빛내 주시면 좋겠지만 워낙에 업무에 바쁘셔서 대신 동상을 설치했으니 동상에 대하여
경례!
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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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스!
바로 참고로 존스 황제님께서는 신월동 신영시장 후문 쪽에서 두부 장사로 매우 바쁘십니다. 시간 되시면 토론 후 격려의 두부 구매 바랍니다. 저는 반드시 갑니다. 충성. 저번 토론에 예고한 대로 오늘 저번 토론에 패배하신 여장부님의 상어밥이 되는 사형식이 있겠습니다. 사형식 준비되었나요?
네, 서영실입니다. 원숭이 앵커님 사형 순서가 변경되어서 예정 시간보다 20분 먼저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시간이 좀 남아 커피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생중계해야 하는데 이것은 여장부의 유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벌써 사형이 끝났군요. 저 구두는 유족에게 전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판사의 양심을 믿을 수 없다는 의견의 우측 참석자 양차사의 대표 노양심 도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차사는 양심을 찾는 사람들이라는 모임이죠?
네, 그래요. 시방 판사님들도 인간이지요. 그래서 재판 과정에서 인간적으로 끈끈한 정이나 뇌물, 자신의 가치관에 의해 판결이 좌우될 수 있다고 보지요. 참 갑갑하지요.
네, 잘 알겠습니다. 알기로는 산중에서 도수를 연마하셔서 간단한 도수를 실행하실 줄 아신다고 들었습니다.
호호, 대시요. 부끄럽구만요.
실례지만 연세가?
시방 올해가 25살이지요.
이번엔 좌측의 판사의 양심을 믿을 수 있다의 참석자 과거 대법원장과 헌재 소장을 무려 20년간 지내시고 퇴임 후 흥신소연합회 회장으로 계신 성함이 무법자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야, 안녕하신겨. 벌써 마. 지가 거의 평생 법조인 밥을 먹었지만서도 정말 양심이 깨끗한 법조인들로 우리나라는 억수로 많이 있습니다. 저를 비롯하여 순도 100% 양심적인 재판들을 하고 있더라. 저는 이리 생각합니다.
우리 제국에 무씨가 있었군요. 어디 무씨세요?
김치 무씨입니다. 모르는겨?
네, 간단히 진행 방식을 알려드리면 열띤 토론 후 전국의 국민을 상대로 전자투표에 들어갑니다. 투표에서 많은 투표를 얻어 승리하시면 상품으로 떡볶이와 오뎅 한 달 배달권과 다음 토론 참석의 기회를 드리고, 패배하신 분은 악어밥이 되는 처절한 결과를 맞게 됩니다. 이슈를 소개합니다. 5년 전에 한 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이 있었는데요. 호떡집에서 호떡을 10개나 사고 그대로 달아난 피의자가 원고의 고소로 대법원까지 재판이 이어졌는데요. 재판은 증거가 충분한데도 결국 호떡을 10개 구매 뒤 그대로 달아난 피의자의 무죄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 재판으로 원고는 재판부의 판결에 분노하고 있고 호떡 10개보다 몇백 배 더 많은 재판 비용으로 인해 좌절하였으며 결국 호떡 가게를 접고 미국 이민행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5년 후 호떡을 10개 훔쳤던 당시의 피의자 나무늘보씨가 재판장에게 뇌물을 주고 재판의 판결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결론 나도록 로비했다는 사실을 양심 선언하면서 지금 이 시점에 드러난 것입니다. 또한 이 재판 결과로 많은 백성들이 재판부를 격렬히 비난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판사들의 양심의 유무에 대하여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십니까? 먼저 노양심 대표님?
원생이 양반 시방 대법원 재판부가 호떡집 판결을 이렇게 했다면 나라가 망했다고 봐야지요. 판사들이 양심이 1도 없다고 봐야지요. 시방 이 사건뿐인가요? 얼마나 많은 재판들이 판사 나리들의 무양심으로 인해 무고한 피해자들을 양산한겨. 인자는 법조인 필요 없지요. 국가가 엄청난 세금 들여서 법조인 양성할 필요 없어요. 근데 간단한 해결책이 있어요. 인공지능이지요. 인저 저걸 개발해서 나중에 모든 개인이 앱이만 깔면 되지요. 공짜로.
판사 반대, 판사 반대, 판사 반대.
자, 그럼 판사들 양심 있다는 의견에 무법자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 이따구 사건으로 모든 판사님들을 재단하면 안 됩니다. 우리 후배들도 보면 양심이 참 많습니다. 바람에 이는 낙엽만 보아도 눈물 흘리는 가시나 후배도 보았고요. 지 또한 양심이 얼마나 많은지 호떡집에 지나갈 때 냄새만 맡고도 억수로 좋았어. 그냥 호떡값 주고 와버려요. 그러고 인공지능이 바이러스 걸리뿔면 어쩔 낀데요.
양심 충만, 양심 충만, 양심 충만.
너무 과장하시는 것 아닌가요? 호떡 냄새만 맡고도.
보이소. 진행자 아재 믿음도 없으시네.
네, 알겠습니다.
수리 수리 마야 수리리리.
시방 강아지 아재 그 머리 가발이지요?
뭐라카노? 아니다.
봐요, 봐요, 가짜지. 거짓말 잘하시네요.
마고 좀에 거짓말 할 수도 있는 기다.
부인네가 한 명이지요?
그 참 당연하다. 내 아내가 TV를 보고 있다.
저 문 밖에 암캐들은 누구 아내유?
와이카노. 마 좀 가짜 염력 치워뿌라. 양심 도사님에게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공개 제안합니다. 판사들 양심 없다 하는데 산속에서 수련한 양심 도사님 마 얼마나 양심 있나 공개 테스트 함 해봅시다.
됐구먼요.
그냥 한번 해보지요. 공정한 사회자가 질문합니다. 저 사진을 5초간 보고 답해주세요. 질문합니다. 저 여자가 내 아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니요와 예로 답해주세요.
아니요요. 네네네.
내 결과는 노양심님의 거짓말로 드러났지만 무법자님 아내가 많으신데 더 원하시나 봅니다.
우리나라는 일부 다처제 아닌겨. 뭐 어때요? 능력 있으면 계속 생기는 거지.
허허, 말세요, 말세.
결과적으로 두 분 다 마음이 시커먼 것으로 증명되었군요. 이 시점에서 안민여 리포터를 불러서 이 이슈에 대한 여론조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안민여 리포터 결과는 어떻습니까?
네, 여론조사 결과 인공지능을 신뢰한다는 결과가 99.9% 나왔습니다. 네, 참 놀라운 결과인데요. 요즘 법조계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분노가 어떤지 알 수 있는 결과입니다. 참고로 제 이름을 앞으로 직미녀로 바꿀 예정입니다. 수고하세요.
네, 두 분 여론조사 결과 어떻게 보십니까?
막 결과가 어떻든 전 반대입니다. 그동안 공부해서 대학원 가고 그 시험 가고 투자한 돈이 얼만데 인공지능이 사람을 대신합니까?
그 투자할 돈으로 인공지능 판사 앱이 만들면 되지요. 세금도 엄청 절약되지요. 팩트에 의해서 판결하면 되지요. 로비에 의해서 호떡집 망하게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재판 비용 너무 비싸고 시간이 너무 걸려요. 시방 인공지능 해야요.
자자 진정하시고 여기서 열띤 토론 분위기를 잠시 식히면서 시청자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시고 의견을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경북 경주시 내남면 조지리에 삽니다.
조지리? 조지리요?
네, 조지리요. 저는 인공지능 찬성이에요. 정말 엄청난 세금을 줄일 수 있고 시간도 절약되고 오류도 없고요. 부당한 로비도 할 수 없고 백성의 세금도 절약되고요. 얼마나 좋아요? 무법자, 바보, 바보, 바바바바바바바보.
혹시 구독자님 인공지능 아닌가요? 바이러스 걸린 상태 아닌가요?
내가 네 애비다. 내가 네 애비다. 내가 네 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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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비다.
전화 끊겠습니다. 바이러스 걸린 다스베이더였습니다. 자, 이제 토론은 마치고요. 전국 전자투표 시간입니다. 자, 한쪽엔 상품으로 떡볶이와 오뎅 한 달 배달권과 다음 토론 참석의 기회를 드리고 패배하신 분은 악어밥이 되는 처절한 결과를 맞는 운명의 전자투표 백성 여러분 눌러주세요. 5초 후 집계됩니다.
출연자의 생사가 오락가락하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과연 과연 과연.
노양심 대표님의 승리입니다. 오늘의 생사토론 양차사의 노양심도사님의 승리입니다. 반대로 무법자님 패배하셨습니다. 무법자님? 아니, 무법자님 어디로?
원생이 양반 강아지 아재 저리로 방금 도망가슈.
아니, 사회적 지위가 있지 비겁하게 탈출을 하다니.
잡았습니다.
아니, 미어캣 경찰이 이렇게 빨리 잡다니? 오, 그래요? 여러분, 다음 편에 무법자님의 악어밥되는 장면을 진짜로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다음 편 제작 시 1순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토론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현행 법제도에 찬성합니다. 제가 로비 중인 재판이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존스 사랑입니다. 애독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건강하시고요. Have a good time.